2025년 을사년은 양띠에게 성장과 균형의 시기로 다가옵니다. 을사년은 양띠의 조화로운 성격과 맞물려 새로운 기회와 성취를 가져오지만 주변 환경의 변화에 신중히 대처해야 하는 해입니다. 목의 기운이 양띠의 창의력을 자극하며 불의 기운이 양띠의 열정을 증폭시키는 만큼 노력에 따라 성과가 확실히 드러납니다. 다만 지나친 완벽주의나 소극적 태도는 발목을 잡을 수 있으니 유념해야 합니다. 재물, 대인관계, 학업에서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특히 하반기에는 안정감 있는 발전이 예상됩니다. 창의적인 분야나 팀워크가 요구되는 일에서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큽니다. 큰 변화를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하며 7월부터 8월에는 중요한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리한 도전이나 과도한 기대는 피해야 합니다. 지나친 감정 표현과 신뢰 부족으로 대인관계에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와 금전적 계획에 특히 주의가 요구됩니다. 재물운, 을사년의 양띠는 재물운이 상승하며 안정적인 수입원을 확보하거나 과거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해입니다. 특히 3월부터 5월, 10월부터 12월에는 예상치 못한 금전적 이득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 장기적인 금융상품에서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족의 도움이나 귀인의 조언을 받아 재정적으로 안정될 수 있습니다. 다만 6월부터 8월에는 불필요한 지출과 무리한 투자를 피하세요. 친구나 가까운 사람과의 금전거래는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 주식 투자, 예술적 창작물 판매에서 큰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횡재수나 금전적 지원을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직업운 사업운, 창의력과 협동심이 필요한 직업에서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존 프로젝트에서 인정받거나 새로운 기회로 직업적 도약을 할 수 있습니다. 4월부터 6월 사이에는 승진, 중요한 계약 성사 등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직장에서의 팀워크와 조화로운 관계 덕분에 목표를 이루는 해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분야로의 진출은 충분한 사전 조사와 계획이 필요합니다. 상사나 동료와의 소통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신중하게 대처하세요. 창의적인 프로젝트, 스타트업 참여, 해외 관련 사업에서 성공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로 큰 수익을 창출하거나 중요한 직업적 전환을 이룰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 운연의 운. 을사년은 양띠에게 귀인의 도움과 새로운 인연의 시기를 제공합니다. 평소에 따뜻한 성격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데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솔로인 경우 연애운이 상승하여 운명적인 만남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존 관계에서 신뢰와 안정감이 강화되어 결혼이나 동거와 같은 큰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지나친 감정 표현과 상대방에 대한 의존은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8월부터 9월에는 소통 문제로 오해가 생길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하세요. 결혼, 약혼 등 중요한 인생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으며 귀인을 만나 사업적 도움을 받을 가능성도 큽니다. 건강운. 을사년 초반에는 양호한 건강 상태를 유지하며 꾸준히 관리한다면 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정신적 안정감을 찾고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한다면 신체적 활력이 계속될 것입니다. 운동과 휴식을 적절히 병행하면 체력과 면역력이 더욱 강화됩니다.
3월부터 5월은 건강이 가장 좋은 시기로 활기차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
7월부터 9월에는 피로, 누적과 스트레스로 인한 소화기 질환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성 질환이 있다면 정기적인 건강 검진과 치료를 게을리하지 마세요. 조심해야 할 일, 지나치게 상대방에게 기대거나 감정적으로 행동하면 대인관계와 연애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재물운이 강하지만 무리한 투자와 불필요한 지출로 금전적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과의 금전거래는 피하세요. 을사년은 활동적인 해이지만 스트레스와 과로로 건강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식습관과 수면에 신경 쓰며 균형 잡힌 생활을 유지하세요. 중요한 결정을 미루거나 소극적으로 대처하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과감하되 신중한 태도로 결정하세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실행에 옮기고 자신의 능력을 믿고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세요. 을사년에는 주변에서 귀인의 도움을 받을 기회가 많습니다. 이를 소중히 여기고 적극 활용하세요. 신체적 건강뿐 아니라 정신적 안정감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세요. 수입이 늘어나는 만큼 지출을 철저히 통제하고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세요. 2025년 을사년은 양띠에게 성장과 성취의 기회를 제공하는 해입니다. 도전과 신중함을 조화롭게 유지한다면 대박나는 한 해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